안녕하세요, 써니썬입니다. 오늘은 제가, 네, 오늘이래. <laughs> 맨날 하루에 하나씩 올려서 제가 오늘이라고 했네요. 네, 방금 전, 아까 전에 제가 그 스톤 그거를 구매 후기를 올렸는데, 이 다이어리를 자세히 소개를 해드린다고 제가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우선은 꿈의 라이브 프리즘 스톤이라고 표지는 이렇게 돼 있네요. 예뻐요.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제 한번 뜯어봅시다. 자, 한번 뜯어보죠. 근데 저 진짜 그게 되게 좋아요. 잠시만요. 나이트 드림 드레스 있잖아요. 가지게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있고요. 왠지 아이엠스타 그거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보세요. 자, 이번에는 종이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도 있어요. 워메. 네, 갑자기 사투리가 나왔어요. 워메라고. 네, 이제 스티커가 있는데, 네, 보시면은, 어머, 네, 스티커가 이렇게 있어요. 되게 예쁘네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앞표지인 것 같고, 그러면은 한번 제가 놓고 싶은 순서대로 한번 놓아보죠. 네, 스티커는 맨 뒤에 놓고 싶어요. 이제 구멍을 맞게 해주신 다음에 이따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빼지? 어떻게 빼는 거지 이거? 됐다. 보시면은 여기를 이렇게 딱 하시면 이렇게 되네요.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안 들어가. 반으로 나눠서 넣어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게 너무 아쉬워요. 프리즘 스톤 사는 거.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게.
네, 저는 이렇게 넣어주었고요. 왜냐면 여기다 한쪽에만 넣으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잠가주겠습니다. 왜 안 잠기죠? 왜 안 잠기지? 네, 손으로 여기를 이렇게 벌려져 있다면 이렇게 딱 해주셔야 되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네, 어우, 어머. 아, 이런. 다 됐는데 이거 여기 안 됐네요. 아이고. 이런. 네, 뭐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흔히 있는 일이에요. 이런 일은. 한번 제대로 펼쳐보죠. 네. 2014년, 지금 2015년이니까 2014년 거는 필요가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다이어리가 있네요. 다이어리가 있는데, 네, 어우, 이거 예쁘네요. 저 이 옷 갖고 싶어요, 이 옷. 그중에서는 류빈이랑 채우리 거. 린은 제가 이거 드레스랑 같이 뭐, 있는데 뭐, 이렇게 목걸이 같은, 이런 드레스 입고 있는 그 목걸이 같은 거, 그때 그 다이어리인가? 거기서 그 참스톤으로 나왔거든요. 네, 뒤에는 이렇게 나오네요. 아, 근데 그거, 여기는 메모할 수 있고요. 다 메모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그림도 그릴 수 있는 것 같고, 근데 여기가 좀 허술한 점이 좀 그렇네요. 왜냐면 이렇게 다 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허술해서 이렇게 잘 막 이렇게 접히고 막 그럴 것 같아요. 끝에는 이렇게 스티커를 제가 넣어 놓았고요. 이건 백지네요. 오, 이거 진짜 귀엽다. 이렇게 있네요. 네. 네임을 적으라. 오, 이거, 와, 류빈, 채우리, 한나루, 김아람, 강이음, 류빈, 채우리, 얘는, 색스폰 한테, 아, 생각이 왜 안 나지?
있는데, 노랑머리, 생각이 안 나. 내 손이 더럽죠. 저, 헐. 제가 원래 손이 하얗는데, 보시면 여기 하얀데, 어머. 진짜. 겨울에도 탄다는 말이 맞군요. 네, 어쨌든 이렇게 다이어리 자세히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